오빠는 지금 바지 정리하고 있어요. <laughs>
저쪽으로 가면 뭐지? 어?
산?
산?
응.
이거 동영상이네, 이것도.
한 바퀴 돌아.
같이 돌아?
응. 여기, 여기 제일 눈부시는 곳.
바다. 어우, 어지럽네.
어우, 어지럽네. 갈까?
가야지. 어, 저거 타는 거 봐. 떨어져, 조심해.
저 재밌겠다, 그치?
나 저거 탈 수 있을 것 같아.
한 번도 안 타봤지?
어, 안 타봤는데.
<laughs> 못타, 그럼.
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가자.
가자. 자, 세미야, 가자. 오 분 찍는 거야?
교부가 가자. 응. 신발을 갈아 신고 가야 합니다. 이렇게 슬리퍼, 신발, 신발, 슬리퍼가 있습니다. 오빠가 내 신발도 정리해 줄 거입니다. 오, 바닥이 뜨거워.
뜨겁지?
으, 신발도 뜨거워. 가자. 감사합니다.
해요.
어, 덥다.
어, 저거 음,
뭐?
물 잡아먹으려고 나.
오, 오, 뭐 흔들려, 다리 흔들려.
어, 그러게?
다리 흔들려.
다리 흔들려.
오, 두루미 아니야? 아니야, 백로 맞는 것 같아.
오백 원짜리 아니야?
학? 그건 학이지. 우와, 학이네.
그러니까 오백 원짜리.
우와.
물을 잡아먹어. 다리 너무 흔들려.
나르는 것도 그치, 그치, 그치. 재밌지.
아니야, 우리 때문에. <laughs> 세미, 세미 때문에 그러네.
흔들리지? <laughs>
아니? 안 흔, 안 흔들려.
그래. 오빠가 들어, 이제.
우산 들어.
그래, 햇살이. 아, 왜 가졌어?
더우니까, 아, 나 여기 뭐 묻어가지고, 아.
새똥.
새똥 아닌 것 같은데.
새똥 맞다니까.
새똥이 초록색인가?
어. 왜냐면은 새가 풀을 먹고 똥을 쌌나 보지.
확실해?
음.
자, 다음 목적지는 어딘가요?
밥 먹어야지.
닭갈비? 닭갈비 먹으러 가요?
구복리 닭, 구복리 닭갈비인가?
지금 몇 시인데 밥을 먹나요? 제가 시간을 봐줄게요.
밥 먹을 시간이 열한 시인데? 우리가 진짜 널널하게 잡았어 오늘. 열한 시 삼 분.
지금 열한 시 삼 분입니다. 여기는 어디죠? 춘천, 춘천의 암호 <laughs> 스카이워크.
춘천, 춘천에, 춘천의 암호 스카이워크.
춘천의 암호 스카이워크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말 되잖아.
어, 말은 되네. 춘천의 암호 스카이워크입니다.
스카이워크. 나가, 나 같은 사람 있었을 것 같은데. 춘천의 암호.
춘천의 암호 스카이워크입니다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 아, 나 뭔 소리 하나 했어, 오빠가 그렇게 얘기해서. <laughs> 여기 또 보여줘봐. 아, 그렇게 보여줘? 지나가! 지나쳐가. 춘천의 스카이워크.
암호 스카이워크.
좋아요.
구독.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 구독, 좋아요.
눌러도 돼요. <laughs> 오빠 때문에 나 여기 다.